안녕하세요, 에코파워팩입니다. 이번에 BMW X5 차량 입고되었고요. 에코파워팩 십삼 차저를 장착을 했습니다. 자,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고요. 어, 여기 원래 이 카바 밑에, 밑에 이 카바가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, 이 카바를 빼내게 되면 이쪽에 엑스 파이브하고 엑스 식스는 이 뒤쪽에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플러스와 마이너스 메인, 에코파워팩에서 충전할 배터리 메인을 어, 작업을 해드렸고요. 어, 왼쪽에 보시면 에이엔에스 휴즈라고 해서 쇼트가 났을 때 바로 끊어지는 에이엔에스 휴즈를 사십 암페어짜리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 이거 역시도 에코파워팩에서 만든 거고요. 자, 왼쪽 카바를 열게 되면 에코파워팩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. 이 위치는 원래 그물망이 들어가 있, 있었던 자리로 별로 크게 쓸모없는 공간을 에코파워팩에 딱 맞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배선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잡소리가 나지 않도록 작업을 했고요. 십이 볼트 입력이 들어왔을 때 십사 점 칠 볼트 십오 암페어 이백이십 와트로 충전하는, 어, 고속 차저가 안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사십 분만 운행하셔도 완충을 시킬 수 있고요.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, 어, 사십 시간 동안 블랙박스를 구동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 현대해상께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케이씨 인증이, 그 한국 인증인 케이씨 인증과 자동차 내성 인증인 케이엔 사십일 인증, 그리고 유럽 인증인 씨이 인증과 미국 인증인 에프씨씨 인증까지 해서 네 개의 인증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가 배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수입차 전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그리고 이천 회 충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쓰실 수 있고, 음, 내구성은 백이십오 도까지 견딜 수 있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BMW 순정 블랙박스와 조인을 해드렸고요. 프로그램을 넣어서 에코파워팩이 다 끝날 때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자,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